이 존 파이퍼 목사님이 지금부터 약 20여 년 전에 쓰셨던 책입니다. 자, 그는 이 책을 통해서 뭐라고 말하면 삶을 낭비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종종 많은 사람들이 삶을 낭비하는데 이 삶을 낭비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그는 삶을 낭비하는 것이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데 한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사람에게 꿈이 있었어요. 뭐냐면 50대, 60대에 조기 은퇴하는 겁니다. 그리고 미국 플로리다로 이주하여 30피트짜리 보트를 타고 야구를 하면서 해변에서 조개를 줍는 인생을 꿈꿨습니다. 근데 존 파이퍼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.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인생을 낭비하는 과정 중에 하나가 아니겠냐라는 겁니다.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모아놓은 빈 조개 껍데기를 드리며 하나님, 이것이 저의 삶의 열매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옳겠냐라는 겁니다. 그러면서 그는 두 번째 이야기를 비극적인 사건인가를 질문합니다. 카메룬에서 의료사역을 하던 이 두 선교사는 평생을 아프리카에서 의료봉사에 헌신합니다. 그러다가 80대 노인이 되어 선교지에서 자동차 사고로 순교합니다. 자, 파이퍼는 사람들에게 묻습니다. 이 선교사님들의 이 죽음이 비극인가 아닌가를 질문합니다. 자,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50대, 60대에 조개를 줍는 바닷가를 누비는 그 사람들의 삶이 비극적이지 않고 80대에 선교지에서 교통사고로 갑작스럽게 사망한 두 선교사의 죽음이 비극처럼 여겨지십니까? 존 파이퍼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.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쩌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어떠한 삶을 진정 기쁨으로 받으시겠느냐라는 겁니다. 사랑하신 여러분, 오늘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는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. 각자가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기억하십시오. 오늘도 삶을 낭비하지 마십시오. 여전히 절망 가운데 거하지 마십시오. 거절로 인한 상처받은 마음으로 살아내지 마십시오. 그리고 그 거절로 인하여 낙심으로 깊이 들어가지 마십시오. 오직 주님과 함께 오늘의 거절과 오늘의 낙심을 넘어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.